테라, 루나라는 암호화폐의 폭락으로 최근 폰지 사기라는 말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찰스 폰지라는 사람이 큰 수익을 미끼로 투자금을 가로챘던 천구백이십 년대 사기 사건에서 비롯된 말인데요. 말한 대로 됐다면 성공한 기업가였겠지만 현실은 그저 희대의 사기꾼이었죠. 이번 주 중심 잡기는 중국에서 창업 성공 신화를 써내려왔으나 지금은 몰락한 기업인 자위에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 베이징 특파원 김광수입니다. 이번 주에는 중국의 기업인에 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자위에팅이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패러데이 퓨처라는 회사는 들어보셨나요? 자위에팅은 이천십사 년 사월 미국 캘리포니아에 패러데이 퓨처를 설립했습니다. 창업 초부터 중국판 테슬라로 유명세를 떨쳤죠. 패러데이 퓨처를 만든 자위에팅은 이미 중국에선 유명한 사업가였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산시성 지방세무국 공무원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일 년여 만에 철밥통을 걷어차고 천구백구십육 년 장인의 도움을 받아 조위의 실업이라는 회사를 만듭니다. 석탄의 순도를 높이는 세척 가공업이었는데 수익을 내지 못해 곧 문을 닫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 년 산시 시베이얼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차이나 유니콤과의 식사 자리에서 기지국 설비가 부족하다는 얘기를 듣고 차린 회사였죠. 이듬해 시보얼이라는 비슷한 회사를 차렸고 이때 확보한 이억 위안 이상의 자금으로 이천사 년 십일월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업체인 러스왕을 설립합니다. 러스왕은 초반에 승승장구했습니다. 차이나 유니콤, 씨씨티비 등과 독점 계약을 맺어 콘텐츠를 제공하고 판권 계약을 맺어 브이오디 서비스로 인기를 끕니다. 이천십 년에는 본격적인 콘텐츠 제작에도 나섰습니다. 이 무렵 러스왕은 중국판 넷플릭스에 워너브라더스까지 더한 회사로 불릴 정도였습니다. 자위에팅은 하드웨어로까지 영역을 확대합니다. 스마트 티비 제작에 나선 것인데요. 당시 나왔던 첫 스마트 티비의 가격이 비슷한 스펙의 절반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게 가능했느냐? 그때 연을 맺은 기업이 폭스콘입니다. 폭스콘의 궈타이밍 회장이 자신처럼 산시성 출신이라는 점을 알고 자위에팅은 그와의 만남을 성사시킵니다. 폭스콘이 평소 삼성과 경쟁 관계인 점을 이용해 궈타이밍 회장을 설득하고 반값 티비를 실현시켜냈던 것입니다. 이런 성공 신화 속에 자위에팅은 이천십육 년 중국 잡지 신차이푸가 발표한 중국 오백 대 부호 리스트에서 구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사십 대 초반에 성공한 사업가로 이름을 날리던 자위에팅은 이 무렵 중국을 넘어 세계를 놀라게 합니다. 이천십육 년 초 씨이에스에서 선보인 자동차 때문인데요. 설립 이 년도 안 된 회사가 내놓은 컨셉트카 에프에프 제로원이 최고 출력 천 마력, 최대 시속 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제로백 삼 초였습니다. 단번에 언론은 중국판 테슬라 등의 수식어로 패러데이 퓨처를 주목했습니다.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에는 컨셉트카의 양산 모델인 에프에프 나인원이 씨이에스에서 공개됐습니다. 사흘 만에 사전 계약 육만 사천이백십사 대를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무렵 자위에팅과 패러데이 퓨처에 대한 의혹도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 년 만에 이렇게 엄청난 스펙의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지 사람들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지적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칠 년 당시 중국 러스왕이 주가 조작 등의 혐의로 중국 정부의 조사를 받고 주식 거래가 중단되기도 합니다. 같은 해 칠월에는 자위에팅의 러스왕 주식이 모두 동결됩니다.
의심의 눈길로 자위에팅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생겨나지만 그는 러스왕 이사장 자리에서 내려온 뒤 패러데이 퓨처의 씨이오로 자리를 옮깁니다. 초기만 해도 현재 중국에 자리를 잡은 삼 대 스타트업 전기차 업체인 니오, 리오토, 엑스펑보다 패러데이 퓨처가 더 빠르게 주목받았죠. 하지만 차량 양산이 하염없이 지연됩니다. 패러데이 퓨처는 이천십오 년 네바다 사막 한가운데에 공장을 짓는다고 발표를 합니다. 무려 일조 원 이상의 자금을 들여서요. 추후 내부 고발자들의 폭로에 따르면 실무진의 엄청난 반대에도 자위에팅이 밀어붙였다고 하네요. 그도 그럴 게 사막 한가운데 공장이라니요. 전기를 비롯한 인프라가 없는 곳에 공장을 지으려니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 결국 이 프로젝트는 이천십칠 년 재정 문제로 중단되고 맙니다. 자위에팅의 몰락도 시작됐습니다. 중국 러스왕의 문어발식 확장이 실패로 돌아갔고 미국 패러데이 퓨처의 투자금도 바닥이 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러스왕은 중국 증시에서 완전히 퇴출되고 맙니다. 미국에서 패러데이 퓨처도 파산을 신청하고 말죠. 작년 사월에는 중국 증권감독관리위원회가 반부정경제법 위반 혐의로 자위에팅과 러스왕 법인에 우리 돈 사백억 원이 넘는 벌금을 각각 부과하기도 했습니다. 자위에팅은 패러데이 퓨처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씨이오에서 물러난 자리는 카스텐 브라이펠트가 취임했습니다. 그는 비엠더블유에서만 이십 년 넘게 일한 자동차 분야 전문가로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서브 브랜드인 아이를 런칭하고 아이쓰리, 아이에잇을 선보이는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패러데이 퓨처는 고객들에게 계속해서 기다려달라는 말만 반복하며 시간을 끌었죠. 그러던 패러데이 퓨처가 지난해 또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 일 기업 인수 목적 회사인 스팩과의 합병으로 미국 나스닥에 우회 상장을 한 건데요. 이 상장으로 약 십억 달러의 자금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다시 십이 개월 내 인도를 조건으로 에프에프 구십일 예약 판매에 들어갑니다. 일부는 미국 공장에서, 일부는 한국에서도 위탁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올해는 명신이라는 회사와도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합니다. 차량의 배터리에는 엘지에너지 솔루션 제품이 들어간다고도 하네요. 패러데이 퓨처가 지난해 상장하면서 차량 인도 시점으로 약속한 시간은 이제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패러데이 퓨처는 중국 위탁 생산도 추진하기 위해 법인을 세웠는데 파파자동차라고 이름을 붙인 이 회사는 중국 지리자동차와 협력한다고 합니다. 근데 하필 이 파파자동차 대표가 자위에팅의 사위입니다. 이런 점들을 두고 작년에 제이캐피탈 리서치라는 행동주의 공매도 투자자 업체가 패러데이 퓨처를 향해 사기 의혹을 제기합니다. 최근 패러데이 퓨처는 지난해와 올해 일 분기 보고서를 이달 십육 일까지 제출하지 않으면 상장 폐지될 수 있다는 통보를 받기도 했습니다. 확인 결과 회사 측은 다시 기한을 오월 이십삼 일까지 연장한 상태입니다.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회사가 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말 바꾸기를 이렇게 수시로 하는 회사와 기업가를 여러분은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중국과 미국을 넘나든 성공한 사업가일지 희대의 사기꾼일지 패러데이 퓨처와 자위에팅에게 남은 시간은 그리 많지 않아 보입니다. 더불어 국내 기업에도 혹시나 모를 피해가 발생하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 이번 주 중심 잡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下周见.